안녕하십니까. 로지텍 G 프로 슈퍼라이트 마우스입니다. 별다른 고장 증상은 없고 스위치를 카일GM8.0 스위치로 교체를 원하셔서 입고된 마우스입니다. 마우스 분해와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체 진행되는 스위치는 카일GM8.0 스위치입니다. 마우스 분해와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분해를 진행합니다. 네, 메인보드 고정은 잘 되어 있고요. 스위치 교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적용되어 있는 옴론 차이나 C타입 스위치를 카일GM8.0 8000만 번짜리 스위치로 교체를 진행합니다.
기존에 적용된 옴론 차이나 스위치 적출이 완료되었고요. 새로운 스위치 카일GM8.0 스위치로 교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일GM8.0 스위치가 적용된 로지텍 G 프로 슈퍼라이트 마우스입니다.
스위치보드 안착과 스위치 교체 완료되었습니다. 카일GM8.0 스위치입니다. 배터리 장착 완료되었고요.
로지텍 G 프로 슈퍼라이트 마우스에 적용된 카일GM8.0 클릭음입니다. 네, 마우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피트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좌클릭이고요. 우클릭, 휠 스크롤, 휠 클릭, 사이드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 네, 모든 기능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마우스 피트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우스 피트 깔끔하게 잘 붙었고요. 네, 로지텍 G 프로 슈퍼라이트 마우스 3 나윤테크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